안녕하세요, 김대현입니다. 맨발 걷기, 오늘은 반반 맨발 걷기 한번 해보려고요. 왜냐면 맨날 같은 대로 걸으면, 아유 숨차라. 예, 그 운동도 하는 대로 하면 되게 힘들다 해서 효과가 별로 없대잖아요. 그래서 매일 맨발로 걷는 것도 되게 중요하지만 운동 효과를 좀 더 극대화하기 위해서는 예, 빠르게 걷기, 그 다음에 좀 이 보폭을 넓게 하기, 이렇게 병행을 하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오늘은 그래서 어, 맨발 걷기와 신발 신고 걷기, 그 신발 신고 걷기는 빠르게 걷기, 아, 이거를 병행해서 한번 해보려고 해요. 기본적으로 이제 전에도 자료를 올려드렸지만 이 천천히 걷는 것보다 빠르게 걷는 것이 더 이 하체 근육 이제 강화에 더 도움이 된다는 그 증빙 자료들이 많이 있잖아요. 어, 그래서 오늘은 빠르게 좀 걸어보는데, 어, 제가 또 팔랑귀라 얼마 전에 또 이제 뭘 봤냐면은, 어, 이제 노인 걸음으로 걷지 않기, 뭐 그 짤방을 하나 봤는데 의사 선생님이 하는 말이 팁이 하나가 있더라고. 뭐냐면 기왕 걸을 때 보폭을 넓게 해보래요. 그래서 넓게 해보면 어, 이, 이 걸음걸이 자세가 좀 더 좋아지고 더 도움이 된다고 하니까. 그런데 제가 보폭을 넓게 한번 해보니까 이게 자연스럽게 빠르게 걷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반은 뭐 이미 걸어왔지만, 예, 반은 좀 보폭을 넓게 예, 해서 좀 빠르게 걸어보고, 예, 반은 제가 좋아하는 예, 코스에 가서 예, 맨발 걷기를 하면서 지압 효과를 한번 노려볼게요. 자, 그럼 지금부터 빠르, 빠르, 예, 보폭을 넓게 해서 빠르게 한번 걸어볼게요. 예, 이거 두 배속, 세 배속 한 거 아니고 가는데 이렇게 몇 분이나 갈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아무튼 이렇게 이런 추세로 계속 걷고 있다. 야, 뭐 이제 파릇파릇하게 이제 뭐 이 새싹들이 다 올라오고 새순들이 막 올라오고 그러네요. 자, 여기는 이제 대화천 둘레길, 제가 가장 좋아하는 코스, 예, 제가 명 이름하기를 삼 코스. 여기는 맨발걷기 최고인데 오늘은 더 좋은 데로 이제 가서 한번 걸어볼게요. 자, 지금 숨이 찹니다. 뭐 아시다시피 맨발 걷기의 효과라는 게 크게 지압과 어싱으로 나누잖아요. 저는 이제 뭐 효과를 알려드리는 거는 뭐 다른 데도 많이 있으니까 저는 다음 효과를 보는 법. 효과를 보는 법은 아주 간단해요. 그 전에 퀴즈 하나 낼게요. 우리가 다 스마트폰을 갖고 있잖아요. 이 스마트폰으로 사진을 제일 잘 찍는 방법, 제일 첫 번째 팁이 뭘까요? 생각해 보세요.
에, 어렵죠? 제일 사진을 잘 찍으려면 에, 스마트폰에 카메라 렌즈를 깨끗이 닦는 게 제일 중요하답니다. 바로 그런 것처럼 이 맨발 걷기의 효과 있다 없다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운동이잖아요. 그죠? 효과를 보려면 제일 중요한 건 뭐다? 꾸준히 정기적으로 안전하게 하는 것이 제일 좋다. 그런데 꾸준히 하려고 그러면 또 쉽지 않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자꾸 하이브리드로 뭐 반반 걷기라든지 빨리 걷기라든지 뭐 여러 가지를 이렇게 좀 개발해서 저는 혼자 하니까 이렇게 자꾸 놀이를 만들어 보는 거다. 이렇게 이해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 헬스를 하실 때에도 그 같은 기구만 갖고 매일 동작, 똑같은 동작 하는 거를 트레이너들은 아주 극혐합니다. 왜냐하면 골고루 기구를 골고루 쓰고 운동하는 습관도 패턴도 자주 바꿔줘야 골고루 전신 운동 효과가 있는 것처럼 맨발 걷기도 이거 맨발로 두 시간 세 시간 이거 이거 옳지 않습니다. 그 봅니다. 그래서 적당히 맨발 걷기 뭐 삼십 분에서 한 시간, 그리고 빠르게 걷기 뭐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적절히 섞어서 매일 꾸준하게 하는 방법이 제일 좋다라고 저는 주장을 하고, 제 생각이니까 저는 계속해서 그렇게 하겠죠. 숨이 차서 좀 끄고요. 좀 그런데 있잖아요, 빠르게 걸으니까 좋은 게 엉덩이 근육이 막 자극이 되고 이 허벅지 안쪽에 내전근이라고 하나요? 거기도 좀 자극되는 것 같아서 와, 이렇게 보폭을 넓게 걸으니까 이 뭐, 뭐 고관절, 그리고 엉덩이, 그리고 내전근, 오, 이거 예, 운동에도 예, 도움이 되는 것 같으니까 뭐 믿는 자에게 예, 근육이 생기고 믿는 자에게 예, 복이 오나니 예, 믿고 꾸준히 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래서 숨이 차서 죄송합니다. 지금 야, 이런 기분은 또 처음인데요. 예, 이렇게 벚꽃잎 떨어진 데를 이렇게 또 맨발 걷기를 또 한번 해봅니다. 오, 이 꽃잎이 촉촉해가지고 어, 느낌이 나쁘지 않습니다.
자, 이제 그 벚꽃잎 진 그 길을 에, 지나서 이게 색다르게 또 이 이벤트가 진행이 되는데, 이번에는 그 목련꽃이 떨어졌어요. 보실래요? 야, 저 꽃들이 볕이 안 좋아서 그런데 이 목련꽃을 한번 예, 밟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어유, 뭐 좀 따끔따끔한데, 야, 이 뭐 목련 꽃잎, 목련 꽃잎 차도 마시는데 이 목련 꽃잎을 밟으면 얼마나 더 효과가 있을까, 발에 효과가 없을까 하는 에, 미련한, 에, 에, 야, 그러고 보니까 저긴 또 이제 이 노란 민들레들이 쫙 있네요. 민들레들이. 어머, 이게 꽃밭에 걷는 거네. 라일락도 있고요. 제가 참고로 제일 좋아하는 꽃내음이 라일락 꽃입니다. 라일락 꽃. 예, 아직 그렇죠? 이 길 되게 예쁘죠? 맨발 걷기 코스입니다. 예. 어, 꽃이, 어, 오늘 오기 잘했네 진짜. 어. 그리고 밑에는 이제 민들레 꽃들이 이렇게 쫙 있죠. 예, 밟지 않도록 살살 피해서 걷도록 하겠습니다. 예. 다시 맨발 걷기 해보죠. 그래도 이 촉감은 이 좀 지금 말라서 그렇지, 여기 맨발 걷기가, 아, 그래도 여기는 약간 그 차가운 기분이 들어서 여기는 좋네요. 맨발 걷기는 뭐 굳이 빨리 걸을 필요는 없고, 이거는 뭐 지압과 그 접지 효과인데, 에, 그러니까 빨리 걸을 필요는 없죠. 빨리 걷는 건 신발 신고 빨리 걷고 넓게 걷는 걸로 하시면 충분하고요. 이건 뭐 욕심을 안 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는 이제 고양 그 피크닉 파크, 어, 사람들에서 고기도 구워 먹고 그러는 곳인데, 요 메타세콰이어 이 길 사이로 이렇게 길이 났고, 이것이 이제 세월이 흘러서 맨발 걷기 열풍이 불면서 맨발 걷기에 딱 좋은 그 길로 이제 자리 잡았죠. 근데 야, 여기 길은 참 진짜 황토길, 아, 좋습니다 진짜로.
아, 발바닥의 느낌이 막 수분이 촉촉하게 채워지는 느낌. 야, 그냥 기분상으로 이렇게 음, <laughs> 양이온이 음이온으로 쫙 이렇게 좀, 예, 중화되는, 예, 그런 느낌이 들어서, 야, 역시 길은 이 황토길.